2월 26일 금요일 사순절 9일 성령에 이끌려 시험을 받으시다. 말씀 포인트. 마태복음 4장 1절에서부터 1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마태복음 4장 1절에서부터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이 매우 길 수가 있어요. 그래도 다 따라 읽지 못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어떤 시험을 받았는지 한번 잘 읽어볼 수 있도록 해요. 질문 포인트. 마귀가 예수님께 유혹한 세 가지의 질문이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마귀의 질문들 중 내가 가장 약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함께 생각하고 나누어 보세요. 네, 예수님은 마귀에게 세 가지 유혹을 받았어요. 이 세 가지 유혹은 모두가 다 다르답니다. 그 세 가지 유혹이 무엇인지, 그리고 친구들은 그 세 가지 유혹 중에 하나를 받는다면 가장 약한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묵상 포인트.
묵상 포인트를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지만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여 이겨내셨어요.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과 특권도 마귀에게 경배하면 십자가를 지지 않고도 왕이 될 수 있다는 제안도 하나님만 경배하는 아들이 되기를 선택하셨어요. 시험이 끝난 마귀는 결국 떠나가고 천사들이 나아와 예수님의 수종을 들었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오직 주 하나님을 경배하며 다만 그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자, 우리 묵상 포인트를 통해서 질문 포인트의 답을 좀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한번 답이 무엇인지, 질문 포인트의 답이 무엇인지 묵상 포인트에서도 한번 잘 찾아볼 수 있도록 해요. 응답 포인트 1번 본문 말씀을 보면서 빈칸을 채워보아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친구들, 마태복음 4장 3절, 6절 그리고 10절을 읽어보고 빈칸을 채워보도록 해요. 2번 오늘 기억할 말씀 한 구절을 적어보아요. 오늘 본문 말씀이 매우 길었는데요. 그 중에서 친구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말씀을 한 구절 적어보도록 해요. 활동 포인트. 우리가 기다리던 활동 포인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로, 세로 열쇠 퍼즐, 낱말 퍼즐이에요. 우리 이 낱말 퍼즐을 일주일 전에 했던 걸 기억나나요? 오늘은 다른 질문을 가지고 가로, 세로 퍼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기도 포인트. 우리 기도 포인트로 오늘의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신 예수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나를 기억하고 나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